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도 구독자 사연이 하나 날라왔거든요. 저 멀리 계신 안철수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뭐 실명은 아니고 이름이 안철수랑 좀 비슷한 분이 보내주신 사연인데, 제가 구독자 사연을 이렇게 다 읽어주진 않거든요. 근데 오늘 사연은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구독자 사연 중에서 끝에 빨간 테두리는 아마 이게 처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우선, 어, 구독자 사연 읽어드리고 일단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반님. 항상 올려주시는 영상들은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최근 연애에 대한 고민이 있어 구독자 사연 신청하고 싶습니다로 시작하는 글입니다. 어, 저는 현재 서울 거주 중인 스물여섯 살 남자입니다. 실은 얼마 전 연애를 시작해서 생긴 고민이 있어 남겨봅니다. 여자친구는 두 살 연상 누나이고 만난 지는 두 달 정도입니다. 아직은 연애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서로 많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제 취미는 운동이고 평소에 재테크나 동서, 독서 등에 관심이 많아 틈나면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에 대해 생각하곤 합니다. 누나는 롤을 즐겨하며 재테크 쪽엔 관심이 없고 소비 성향이 약간 있는 편입니다. 물론 명품을 모으거나 크게 쓰고 있진 않습니다. 그래도 롤을 같이 하거나 공유하는 취미나 공통사가 많기도 해서 말도 잘 통하는 편이고, 무엇보다 정치 성향, 반페미적인 것이 맞아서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서로 직장을 다니고 있고 집도 가까운 편이라 자주 만날 수 있어 결혼관에 대한 얘기도 했습니다. 전 요리 및 집안일도 좋아하는 편이고 경제적으로 이런저런 계획이 있고 결혼하면 서울에 내 집 장만을 하는 게 목표다 등 대화를 많이 했습니다. 실제로 결혼에 긍정적인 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진심인지는 모르겠지만 누나에게 결혼하고 싶다는 말을 듣기도 했습니다. 저도 부정하진 않았어요. 다만 얼마 전 누나와 전 애인 첫 경험 등의 과거에 대한 얘기를 나눴습니다. 누나가 저희 과거를 궁금해하길래 스물세 살에 첫 경험을 했고 제대로 된 연애는 누나가 처음이라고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제 이야기를 하고 누나의 과거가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이전에 많은 연애 경험 열 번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첫 경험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하려고 하더군요. 제가 먼저 말했기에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하고 결국 듣게 되었습니다. 누나는 십 년 전쯤이라 하더라고요. 열일곱, 열여덟 살인데 자세히는 기억나지 않는다고 말하더라고요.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은 했지만 무슨 이유인지는 그 남자에게 열받기도 하고 누나한테도 화가 나더라고요. 물론 티를 내진 않았습니다. 제가 찌질하게 과거에 집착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지만 결혼은 고려해 봐야 될까요? 혼자 많이 생각했지만 이 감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 도저히 일이 손에 안 잡힙니다. 현명한 어반 형님과 어반 노독, 구독자 누님, 형님들, 친구, 동생들에게 조언을 구하고 싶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사연이 왔는데, 어, 우선은 현명한 어반 형님과 어반 구독자라고 했는데, 아이씨, 요새 내 구독자들 상태가 점점 안 좋아져가지고, <laughs> 씨.
어이씨, 나도 좀 아찔하긴 아찔한데, 근데 외래 제 유튜브에는 누님들이 조금 좋은 글들을 많이 남겨주는 편이죠. 그죠? 근데 아마 그 누나들도 똑같은 얘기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선은 본인도 알고 있지만 정말로 찌질하게 과거에 집착하고 계신 게 맞거든요. 그게 맞고, 그리고 보통 괜찮은 여자는 남자들이 계속 줄을 서 있어가지고 쉬지 않고 쉼없이 연애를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일단은 그 철수 씨도 기억을 해야 되는 게, 저도 뭐 전 연애 같은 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게 물어보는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보통 사귀기 전에 그걸 물어봐. 나는 사귀기 전에. 그게 나는 이게 좀 그 서양적인 사고방식이 좀 강한 편이라 가지고 이 사람이 어떻게 헤어졌는가에 대한 것들이 좀 궁금한 편이거든, 그게. 그래서 서양에서는 뭐 이제 동거하고 이런 걸 별 신경을 안 쓰고, 다만 연애를 좀 많이 하잖아. 그러면 좀 연애가 이게 빨리빨리 교체가 되면 그걸 좀 문제 있게 보는 것들이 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연애가 빨리빨리빨리 끝나면 보통 문제가 있단 말이야, 그게. 근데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나도 느낀 게, 기본적으로 여자는 이게 말해봤자 의미가 없는 게 철저하게 자기 입장에서 대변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 연애사를 내가 물어, 아예 물어보지도 않아. 이게 왜 그러냐면 물어보면 뭐 이제 다 전 남자친구는 다 나쁜 놈 개새끼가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실제로 만나보면 나도 그제서 알게 된 거야. 아, 이래서 전 남자친구들이 <laughs> 그랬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있거든. 그리고 특히나 뭐 이제 첫 경험 같은 거는 생각해보니까 저는 이건 아예 물어보지도 않았거든요. 그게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첫 경험에 대한 얘기, 이게 어떤 시나리오를 가정해도 좋은 이야기가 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 그게 뭐 이제 끽해봤자 그 새끼가 잘해 내가 잘해 이러면, 아니 당연히 오빠가 잘하지, 당연히 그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 못해도 못해도 그렇게 얘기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굳이 그런 걸 얘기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가지고 뭐, 뭐 난 물어보면 이거 좀 돌려서 돌려서 얘기해주는 편인데, 근데 반대로 봤을 땐 누나가 보통 여자들은 이런 거 거짓말 잘하거든. 이런 거 듣기 좋은 거짓말 잘해준단 말이야. 그래서 열 명 만났다고 해도 그래도 그래도 뭐 사실 열 명 아니야. 일부러 좀 뻥 한번 쳤다. 사실 뭐 이제 한 네 명 정도 되고, 그리고 뭐 첫 경험 뭐 스무 살 조금 넘어서 했다. 이 정도로 이제 납득할 수 있는 선에서 구라를 쳐주는데, 누나가 조금 약간 솔직한 것 같아. 거짓말 잘 못하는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여자들은 이런 거짓말 진짜 잘하거든. 듣고 싶은 말 되게 잘해주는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페미 성향을 가지고 있겠지. 그래서 지금은 너무 사람들이 그런 뭐 뺨이나 이런 것들에 뭐 이게 심취했다라기보다는 피해의식을 다 가지고 있어. 굳이 극단적인 뺨이가 아니더라도 피해의식은 다 가지고 있거든. 근데 이런 가운데서 반페미 성향을 가진 여자를 찾기는 되게 힘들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 아마 댓글도 아마 이런 식으로 달릴 거야. 지금 이제 해, 행복의 경우 <laughs> 고민을 한다.
<laughs> 아마 이런 식으로 더 찌질하다 이런 댓글이 되게 많이 달릴 건데, 아마 근데 이게 또 그래요. 이게 사람마다 이게 포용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여자친구 과거에 대한 바운더리가 다 다르거든, 그게. 그래서 뭐 나 같은 경우는 애초에 그런 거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좀 넓은 편이긴 해. 약간 서구권 마인드가 있긴 있는데, 근데 특히 한국 남자들이 이게 좀 좁은 것 같아요. 과거에 대한 그 포용할 수 있는 바운더리가 되게 좁아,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이 바운더리는 자기의 경험에 비례하거든, 보통. 그래서 지금 철수 씨가 경험이 없으니까 오히려 철수 씨도 똑같이 뭐 연애 한 열 번까지 아니더라도 네다섯 번 하고 그러면 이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신경, 이게 신경 쓰지 않는단 말이야. 근데 본인이 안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애매한 게, 말로는 이제 본인이 찌질한 걸 알고 있지만 근데 마음이 그렇게 안 되는 거잖아. 그 기분이 자유로워지지가 않는 거잖아. 그건 역시 어쩔 수가 없거든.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뭔가 싸우다가 싸우다가 좀 이제 받치게 되잖아. 그러면 그때마다 또 그 생각이 나게 되는 거야. 그게 사람이라는 동물이 원래 그렇거든요. 그게. 그래서 나중에 뭐 싸우게 되고, 그리고 보통 이런 식으로 되다 보면 어 엄청난 수업료를 지불하고 나서야 굉장히 소중한 걸 잃었다는 걸 알게 되죠. 보통 사람이란 동물이 그렇거든. 그래서 뭐 내가 봤을 때는 아마 보통 결국엔 연애라는 게 별거 없잖아요. 계속 만나거나 헤어지거나 결혼하거나 셋 중 하나란 말이야. 근데 지금 이런 경우는 계속 만나게 되다가 근데도 이게 계속 신경 쓰게 되면 헤어질 수밖에 없거든. 근데 하나 확실하게 말해줄 수 있는 건 헤어지고 난 다음에 아마 밤 분명히 후회하게 될 날이 올 거예요. 그게 분명히 후회하게 될 날이 올 거야. 근데 남자는 이런 걸 또 한번 겪어볼 필요성은 있어. <laughs> 왜냐하면 아까 말했잖아. 굉장히 단순한 가르침인데 그걸 잃어봐야지, 기어이, 기어이 잃어봐야지 정신을 차리는 게 그게 인간이거든요. 그게. 근데 철수 씨는 일단 나이도 되게 젊고 스물여섯이니까 일단은 연애 계속해 보시고요. 뭐 마음 가는 대로 하세요. 뭐 연애로만 끝나도 상관없잖아. 꼭, 꼭 굳이 연애의 끝이 결혼이 될 필요는 없잖아. 그래서 계속 만나보세요. 그게 계속 만나보고 그 다음에 생각해도 늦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말해주고 싶은 거는 뭐 철수 씨가 느끼는 그 감정이 분명히 찌질한 건 맞는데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뭐 내가 봤을 때는 한번 잃어보는 것도 공부가 될 것 같아. <laughs> 한번, 한번 시원하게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나중에 맨날 전화 새벽마다 누나 내가 잘못했어 <laughs> 이러고. 그리고 보통 여자는 감정 정리가 좀 빠른 편이거든. 그래서 이제 그때 되면 꺼져 이러면 이제 <laughs> 그제서야 정신 차리는 건데, 근데 그것마저도 뭐 저는 크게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철수 씨는 아직 스물여섯 살이고 굉장히 젊거든요. 그러니까 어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하십시오. 마음 가는 대로 하는데, 근데 아마 어 놓치고 나면 후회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여튼간에 이 얘기를 내가 해주는 거는 남자들 중에서 그 경험이 없을수록 그 바운더리가 굉장히 좁거든요. 근데 결국엔 그 바운더리가 좁기 때문에 일들을 그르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내가 그걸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봐왔거든. 그게. 그래서 연애도 결국엔 짬바, 경력직이 중요한 게 이런 부분에서 나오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얘기를 내가 좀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튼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뭐 좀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